홀하 무과금의 희망 홀릿입니다. 자, 오늘은 지금 진행되고 있는 브롤볼컵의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 중에 하나인 루삥뽕 팀의 16강전 경기를 다시 보면서 전력 분석을 한번 해볼 건데요. 그 전에 이벤트가 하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께 라인프렌즈에서 이번에 새로 나온 신상품 인형들을 다 나눠드리는 이벤트를 진행할 건데요. 우선 두 가지 방법으로 나눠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잘 보고 이벤트에 참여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중복 참여는 불가능하기 때문에 두 가지 방법 중에 한 가지를 선택하셔서 참여하셔야 합니다. 자, 그럼 첫 번째는 오늘 제가 보여드릴 이 16강전 루삥뽕 팀의 다시 보기 영상 중에서 제가 아끼는 동생인 유튜버 부처, 우리 부처 선수가 삥뽕 부처란 아이디로 참가를 했는데 과연 이 삥뽕 부처가 오늘 총 몇 골을 넣었는지를 맞추시면 됩니다. 그래서 댓글로 맞추신 분들 중에 두 명을 뽑아서 이 콜트와 엘프리모 인형 이 둘 중 하나를 랜덤으로 보내드릴 건데요. 그래서 이번 영상 끝까지 다 보시고 댓글창에 첫 번째 퀴즈 정답 땡땡 몇 골이랑 자신의 이메일 주소를 같이 적어주시면 됩니다. 이 첫 번째 퀴즈에 참여하신 분들은 이 엘프리모나 콜트 인형 둘 중에 하나만 받으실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자, 그럼 두 번째 퀴즈는 뭐냐 하면은 이번 주 토요일에 브롤볼컵 8강전 경기가 열립니다. 그래서 이 브롤볼컵 8강전을 전부 다 시청하신 후에 모든 8강전 경기를 다 합쳐서 총 몇 골이 들어갔는지를 다 더해서 토요일 오후에 이번 영상의 댓글에 달아주시면 되는데요. 마찬가지로 두 번째 퀴즈 정답 땡땡 몇 골 그리고 자신의 이메일 주소를 같이 적어주시면 됩니다. 이 두 번째 퀴즈의 정답자들 중에 마찬가지로 두 명을 추첨해서 전설 brawler인 이 레온과 크로우의 인형을 랜덤으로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모든 인형을 나눠드리는 이벤트 정답자 발표는 6월 1일 월요일에 홀릿 채널 커뮤니티에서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커뮤니티 또 어디냐고 물어보지 마시고 홀릿 채널 유튜브 들어가시면은 상단에 커뮤니티 탭이 있습니다. 그쪽에서 확인하시면 돼요. 그 커뮤니티 버튼을 누르시고 참여하시면 됩니다. 인형 짱 귀엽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벤트 꼭 참여하시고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뿐만 아니라 여기 브롤볼컵 홈페이지에 들어가셔도 지금 승부 예측 이벤트까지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이 승부 예측 이벤트에 참여하시면은 정답자들 추첨해서 기프트카드랑 뭐 라인프렌즈 브롤스타즈 굿즈 랜덤 박스 그리고 브롤볼컵 축구공도 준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이번 주 토요일 8강전 시작되기 전에 얼른 이벤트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꼭 토요일날 본방사수 하셔야 자신이 당첨됐는지도 확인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럼 바로 브롤볼컵 강력한 우승 후보팀인 크크크 루삥뽕팀의 16강전 경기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은 저 위에 부처, 샌디를 플레이하고 있는 부처 선수가 오늘 총 몇 골을 넣었는지 맞추시면 됩니다. 정답자분들 중에 두 분 추첨해서 이 콜트와 엘프리모 인형 랜덤으로 발송해드립니다. 경기 한번 잘 살펴보세요. 양팀 다 실력이 어마어마하게 좋은 선수들이기 때문에 굉장히 명경기가 좀 펼쳐졌었는데, 자, 일단 브롤볼컵에서 요즘 엠즈 참 많이 보인다고 제가 말씀드렸었죠. 아래쪽에 홍씨 선수가 엠즈를 플레이하고 있고, 자, 아무튼 이 16강전은 3판 2선으로 경기가 진행됐기 때문에 맵별로 두 경기를 먼저 따는 팀과 그리고 그 세트스코어 2점을 먼저 따는 팀이 8강전에 진출하게 됩니다.
자, 이제 초반에는 아무래도 양팀 실력이 팽팽하다 보니까 대치전 구도로 이루어지고 있는데, 가운데 쪽에 이 부처의 모래폭풍이 깔리면서 라인이 점점 밀리고 있죠. 그 아래쪽 팀이. 자, 블루팀은 지금 맥스 궁극기 쓰고 나가보려고 했는데 살짝 쉽지 않고, 워낙 지금 레드팀의 조직력이 좋다 보니까 쉽게 뚫고 나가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재키가 잘 들어와주면서 두 명 잡고 올라가요. 오, 그리고 맥스 선수가 팀원 두 명 잡혔는데 그 사이를 들어가면서 와, 이렇게 첫 골. 와, 방금 맥스의 드리블 보셨나요? 자, 이렇게 타라한테 팀원 두 명 다 묶여서 죽은 상황인데 그냥 그 사이를 뚫고 들어가서 슛에 골까지 성공을 합니다. 이 상비님도 굉장히 잘하는 선수 중에 한 명이기 때문에 제가 정말 많은 기대를 했던 경기인데 역시나 멋진 경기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 우리 부처 선수 다시 샌드스톰 깔아주면서 팀원이 그거 잘 받고 또 들어가죠? 근데 이제 벤 선수가 수비를 잘 해주나 싶었는데, 아, 이게 그 재키 궁극기로 끌리다 말아가지고 작거 선수가 그 틈을 노려서 잘 들어갔어요. 이렇게 1대1 정말 팽팽한 경기가 진행되고 있죠. 자, 여기서 MZ공이 살짝 아쉬웠어요. 뭔가 아무도 맞추지 못하고 그냥 잘려버려가지고, 자, 살짝 위험한 상황에 여기는 이제 재키한테 바로 타라궁 쓰면서 한 명 한 명씩 잘라가는 이 레드팀의 호흡이 너무 좋더라고요. 자, 삥뽕팀이 이렇게 해서 두 명까지 커트를 했었는데 무리해서 안 들어가고 이 앞에서 라인만 지켜주는 모습, 이런 게 프로의 경기죠. 자, 비 선수가 그리고 센터에서 너무 잘 쏴주고 있기 때문에 나가기 쉽지 않습니다. 그 와중에 부처가 한 명 자르고 또 비 선수가 또 두 명 자르면서, 야, 여기서 딱 사이드 쪽으로, 와, 부처가 슈팅 예리하게 때리면서 한 골 넣고 2대0으로 승리합니다. 자, 이렇게 첫 번째 경기는 삥뽕팀이 승리를 했는데 두 번째 경기도 같은 맵에서 진행이 됩니다. 자, 이제는 아이디가 좀 제대로 뜨네요. 이 블루팀의 팀 이름은 레알 마드리드였기 때문에 제가 삥뽕팀 대 레알팀 경기라고 할게요. 아니면 블루팀 대 레드팀으로 말씀드리는 게 편하려나? 오, 그 사이에 지금 두 명 다 잡고 또 삥뽕팀이 들어갈 뻔 했는데 홍시 선수가 엠즈로 아주 멋진 수비 보여주면서 한번 일단 버텨냈어요. 위기 상황이었는데 버텨냈고, 이제 벤 선수가 전판엔 재키를 플레이했었는데 이번에는 대리를 가져 나오면서 급습으로 골을 넣겠다는 의미인 것 같고요. 자, 여기서 대리 잘 들어왔는데, 야, 부처 선수 지금 궁극기까지 써주면서 너무 잘 버텨줬죠? 자, 방금은 그냥 바로 죽어도 이상하지 않은 상황이었는데 잘 버텨줬고, 자, 여기서 진 그랩으로 엠즈 끌고 오면서 2대2 만들어냈습니다. 우리 벤 선수 그리고 궁극기까지 활용해서 잘 들어가 보려고 했는데, 그래서 아쉽게 딱 그래도 부처가 잘 나와주면서 수비를 해냈고, 자, 여기서 우혁 선수 지금 그랩, 그렇죠. 지금 그랩 대기 타고 있었고 부처가 들어가 보려고 하는데, 자, 여기서 그냥 몸으로 밀고 들어가죠. 아, 이거는 대릴이 궁극기만 있었으면 좀 굴러서 끊어줬을 텐데 궁극기가 없었기 때문에 아쉽게도 첫 골을 먹혔고, 자, 지금 보시면은 삥뽕팀의 조직력이 장난이 아니죠. 자, 여기서 그래도 블루팀, 레알팀 잘하고 있고, 오, 벤 선수 여기서, 야, 진짜 예리하게 잘 들어갔다. 와, 괜히 이게 양팀 다 제가 잘한다고 말씀을 드린 게 아니라니까요. 와, 그렇게 몰리고 있던 상황에 대리를 궁극기 한 번을 이용해서 그렇게 들어가 버립니다. 와, 엄청 잘하죠? 자, 그리고 지금 진이 궁극기가 있기 때문에 한 명 끌고 오면은 위험하거든요. 자, 이거 대리 끌고 와서 아마 잡아도 됐었을 텐데 잠깐 참은 모습이고, 그렇죠. 지금 끌고 와서 같이 팀원과 함께 잡아버려가지고 이제 3대2 이렇게 되면 밀릴 수밖에 없죠, 자연스럽게. 자, 이거는 진 선수가 너무 잘했다고밖에 할 수가 없는 게 바로 들어가죠, 이거 몸으로. 와, 마지막에도 타라 궁극기로 진 편하게 골 넣으라고 그냥 잘라줬죠. 와, 진짜 잘합니다, 선수들. 자, 이렇게 1세트는 삥뽕팀이 가져오면서 2대0으로 가져왔죠. 그래서 세트 스코어 1대0으로 앞서고 있는데, 두 번째 맵은 이제 요리조리 아레나 맵에서 다시 경기가 펼쳐집니다. 자, 레알 마드리드 블루팀은 이번 경기 때 반격을 좀 보여줘야겠죠? 센터는 일단 양팀 다 스프라우트, 요즘 진짜 개사기로 유명한 스프라우트를 가져왔고, 오, 제키 선수 너무 잘 들어갔는데, 아, 근데 이게 길이 막혀가지고 공을 가져갈 수가 없어요. 아, 이거 아쉽다. 이번에 3명 다 끊어냈기 때문에 잘하면은 한 골 넣을 수도 있었는데 살짝 아쉽고, 그래서 벤 선수 들어가는데 살짝 무리였죠. 이거는 3명 다 나와서 지키고 있는데 이거는 살짝 무리였고, 자, 이렇게 되면 다시 라인을 천천히 밀릴 수밖에 없죠. 2명이 끊겼기 때문에 레알팀은 순식간에 자기 골대 앞까지 밀려버렸어요. 자, 그래서 우혁 선수가 공을 잡았, 오! 야, 이것도 막았어? <laughs> 야, 방금 다시 볼게요. 자, 여기서 부처 선수가 스루패스로 저 적진에 공 넣어놨고, 우혁 선수가 빈틈을 노려서 슛을 했는데, 야, 여기서 상빈 선수, 맥스 선수가 가젯을 이용해서 순식간적으로 달려나가면서 골을 막아냅니다. 야, 방금은 진짜 먹혀도, 아, 근데 이거 <laughs> 먹혔네요. 아, 수비는 잘했는데, 자, 이 장면이죠? 여기 부처가 궁극기로 오른쪽을 벽으로 잘 틀어 막아버립니다. 제키가 못 오게. 그래가지고 작가 선수가 너무 쉽게 골을 넣어버렸죠. 부처 스프라우트 센스가 굉장히 좋았어요. 자, 지금 그래도 레알팀도 굉장히 피지컬적으로 밀리지 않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역전골 한번 가봐야 될 텐데, 벤 선수 이거 너무 살짝 무리하게 들어가죠? 빙뽕 부처가 가젯으로 피 채우면서 잘 버텨줬고요. 자, 이렇게 되면 또 3대2가 돼가지고 라인에 자연스럽게 밀릴 수밖에 없어요. 샌디, 오, 지금 맥스랑 샌디 붙었는데, 오, 그래도 공격 한 번을 가젯으로 상빈 선수가 씹으면서 버텨냈고, 아, 이거는 궁 쓰고 들어가 보려고 했는데 맥스 선수가 빙뽕 부처 그거를 잘 알고 마크를 하고 있죠. 자, 그리고 센터는 제키가 맥스 상대로 잘 버텨주고 있고, 자, 지금 스프라우트, 레드팀 스프라우트가 피가 많이 깎여있기 때문에 홍시 선수가 견제를 잘 해주고 있고, 하나 끊었고, 야, 근데 오른쪽 위험해요, 이거 오른쪽. 자, 오, 야, 이거 샌디가 스프라우트 3방 컷을 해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러고 바로 또 피까지 채워준 센스. 야, 이거는 잘 버티긴 버텼는데, 그래도 수비가 됐나요? 수비가 되나요? 오, 아, 근데 그렇죠. 아, 여기서 지금 홍시 선수가 궁극기로 벽을 쳐가지고 골대를 막으려고 했는데, 여기서 이 앞쪽이 왜 안 막히는 바람에 이 사이로 우혁 선수가 침착하게 골을 넣어버렸죠. 야, 근데 이거는 아무리 다시 봐도 저기 벽이 왜 뚫렸는지를 모르겠네. 자, 아무튼 삥뽕팀이 세트스코어 1대0의 경기도 1대0으로 앞서고 있는 상황이고, 삥뽕부처팀은, 삥뽕부처팀이래. <laughs> 루삥뽕팀은 이번 경기만 가져오면은 8강전에 진출할 수가 있게 됩니다. 레알 마드리드 선수들도 굉장히 잘하는데 뭔가 살짝 아쉬운 부분들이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왼쪽에 벤 선수 제클 잘 들어가는데 길막 너무 좋고요. 이러면 센터 뚫리고, 야 이거 와, 작가 선수가 가젯으로 공격 잘 씹고 들어가면서 먼저 첫 번째 골에 성공을 합니다. 오늘 부처 선수는 그래도 스프라우트 센터에서 지원 사격을 해주는 역할이기 때문에 골을 넣는 그 횟수는 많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퀴즈 맞추시기 편하겠는데? 자, 벤 선수 잘 버텨주고 있고, 자, 쟁쟁해, 쟁쟁해. 근데 지금 공이 또 막혀있기 때문에 걸어가서 주워오고, 공으로 스루 패스를 했는데 이거는 살짝 들어가기가 쉽지가 않죠. 자, 그래도 상빈 선수 침착하게 무리해서 안 들어가고 버텨주는 모습 좋습니다. 자, 공 쓰고 드리블 하면서 좀 버텨주나요? 버텨주나요? 들어가나? 또 우리 부처 선수가 궁극기로 벽 막아버리면서 또 못 들어가게 만들어버렸죠? 자, 이런 식으로 스프라우트가 자기 골대만 막아도 상대편 입장에선 진짜 들어가기가 너무 힘듭니다. 자, 벤 선수 지금 와, 길막 너무 좋아, 길막. 스프라우트가 제키를 상대로 길막하면서 계속 공격을 퍼부어주고 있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스프라우트가 맥스 상대로 길막해주면서 쫓아냈죠. 라인 올리고 이거 상대편 궁 쓰고 들어갈 수도 있겠는데요? 근데 이거 그렇죠. 엠즈가 가젯이 있기 때문에 오, 오, 오. <laughs> 방금은 공이 좀 이상하게 튕겨가면서 엠즈가 죽고 골을 따라잡았네요. 이렇게 레알 마드리드 선수들 이제 1대1까지 따라붙은 상황이고, 자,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관전수 21명이나 되네. 자, 부처가 그렇죠. 무리하게 안 들어가고 벽을 쳐보려고 했는데 살짝 빗나갔기 때문에 제키 선수가 앞으로 나왔고요. 하지만 그래도 엠즈 <laughs> 슬로우에 묻어가지고 아무것도 못하고 있고, 자, 맥스 대전, 맥스 대전. 그래서 아이고, 여기서 궁극기 쓰긴 썼는데 그래도 이거는 나쁘지 않죠? 자기는 잡히더라도 골대 쪽을 잘 막았기 때문에 일단 기회를 한번 잡았는데, 여기서 그렇죠. 벤 선수가 미리 궁극기를 써야 맥스 선수가 타이밍 맞춰서 골을 못 넣게 막아줄 수가 있죠. 자, 1대1 동점 상황이기 때문에 이거는 시간 다 지나고 장애물들 다 제거되는 상황까지 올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라인을 어느 쪽에서 더 잘 잡아주느냐 싸움인데, 자, 스프라우트들이 서로, 오, 여기서 <laughs> 맥스가 들어가 보려고 했는데 실패했고, 제키가 공 걷어내야죠. 그쵸? 엠즈한테 아무래도 제키는 힘들기 때문에 공만 잘 걷어냈고, 스프라우트 잘랐고, 자, 서로 이제 또 두 명씩 죽었기 때문에 우혁 선수 침착하게 무리해서 들어갈 법도 한데 라인 잘 안 밀리고 지켜주는 모습이죠. 이렇게 팀원들이 다 올 때까지 기다려준 다음에 3대3으로 다시 가려는 모습이죠. 자, 여기서 스프라우트전이 살짝 무사하기 때문에 먼저 잡아냈고요. 빙뽕 부처가 상대편 스프라우트 먼저 잡았고, 이거 맥스 궁 받고 우혁 선수가 아우, 이거 제게 잘 끌었어요. 여기서 들어가나요? 와, 야, 홍시 선수 벽 잘 치면서 그래도 유효타 막았고요. 아, 근데 여기 우혁 선수 궁극기 있기 때문에 궁슛, 그렇죠. 이렇게 사이드 쪽으로 찔러 넣으면은 이제 홍시 선수는 막을 각이 안 되기 때문에 아쉽게 이렇게 골을 먹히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세트스코어 2대 0으로 삥뽕팀이 레알 마드리드 팀을 잡고 8강전에 진출을 하게 됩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크크크 루삥뽕 팀의 브롤볼컵 16강전 경기를 봤는데 8강전도 정말 쟁쟁한 팀들이 많이 올라가 있기 때문에 정말 꿀잼일 것으로 예상합니다. 여러분들도 이 레온과 크로우 인형을 받고 싶으시다면은 이번 주 토요일날 브롤볼컵 8강전 경기 제가 해설도 진행하니까 꼭 시청하시고 제가 낸 퀴즈 맞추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또 추가로 다른 인형들도 더 있으니까 다음번 이벤트에서 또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그럼 홀바 홀바.